너의 맘에 요새를 만들어 내게 가져다가 너의 문을 열어 저 보트에 지느럼 가득 실어 우리 사랑을 나누자. 석양이 질 때 눈물마저도 바람에
빠르다. 난 상상도 못했어. 바비가 웜홀을 이렇게 빨리 열 줄은.
차라리 잘 됐어. 기회가 빨리 생겨서 다행이야.
사랑아, 어디가?
바비 마을에 갔다 올게. 과연 어떤 인간인지 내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 영 아닌 놈이라면 정신 차리고 빨리 정리하는 게 나아.
사랑아, 조심해! 사랑아, 잘 보고 와!
사랑이 말이 맞다. 망설임도 없고 재는 법도 없는 남자. 바비는 너무 멋진 남자지만 너무 위험한 남자 같기도 하다. 바비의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최악의 경우 어쩌면 소시오패스, 어쩌면 끔찍한 변태의 세상일지도.
어? 저건 뭐지? 어?
안녕.
유미 사랑세포야? 안녕.
안녕. 나는 바비 이성세포야.
안녕. 나는 바비 감성세포야.
안녕. 나는 바비 사랑세포야.
정말 만나고 싶었어.
예.
이건 뭐야?
우리가 널 기다리면서 환영송을 준비했는데 들어줄래?
응?
하나, 둘, 셋. Welcome. Welcome to Barbie World.
뜻밖이었다. 바비의 세계는 젠틀하지도 차분하지도 않으며 인공지능 세포도 알고리즘도 없는 전혀 새로운 세계. 우리는 장미와 기타와 낭만이 넘치는 신대륙에 도착했다.
Cause you're beautiful. 숨도 못 쉴 만큼 난 너에게 빠져가고 있는 걸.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피어난 나의 꿈들 그 속에 네가 있어. Oh, 알려줄 게 있어. 난 조심스레 다가가 속삭이고 싶어. Everything about you, oh everything about you. 마주친 눈이 서로를 담아낸 순간 Everything becomes love, oh everything becomes love.